MBC 역사상 과연 이런 일이 있었나?
없었죠. 처음.
와.
큰 자극과 귀감이 되십니다.
저희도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
아, 나도 스타가 되어야겠다. 혹시 또 눈여겨보고 있는 아나운서 있으시다면?
영광스러운 현장에 제가 또
그러니까요. 아나운서 역사상 이런 일이 있었나요, 선배님?
대호 씨가 지금 되게 한 획을 긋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커피를 잘 마시고
내 돈으로 하셨다는 얘기가 있어.
커피를 냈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그렇죠.
우리끼리 우리 안에서 이렇게
삼삼오오 돈 모아가지고.
이거 공주님 세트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해주세요. 하자 하자. 이거 이거
아, 역시.
아 좋아 좋아.
이번에 댓글들 보니까 뉴스안하니 시즌 원 진행자로서 뉴스안하니가 이렇게 큰 거 어떠냐.
감개가 무량하고요. 사실 이렇게까지 클 줄 몰랐는데 좀 더 할 거예요.
영원이에게 뉴스안하니 구독자란?
나를 내려놓게 할 수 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
오.
일을 할 때는 짜여진 틀 안에서 각 잡고 해야 되는데 뉴스 하나니는 그런 게 필요 없잖아요.
어.
편안함을 주는. 그리고 팬분들 이렇게 댓글 저는 사실 다 보거든요. 힘도 나고.
대호 선배가 잘 활약하고 계신가요?
매번 적극적이시고 머구리 같은 것도 어려우신데 그런 거 매번 희생하셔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저희도 편집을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대스타가 엠비씨의 사원으로 있다는 게 어떤 존재인지.
되게 동기부여를 많이 주는 것 같아서 이렇게 또 맹활약하시면서 스타가 되시니까 저희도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
예. 아, 나도 스타가 되어야겠다.
스타까지는 아니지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돼야겠다.
저희 혹시 뉴스안하니라는 채널 아시나요?
아, 알아요. 네, 알아요.
어, 혹시 또 눈여겨보고 있는 아나운서 있으시다면?
저는 MBC 아나운서분들 다 응원합니다.
대호를 저렇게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 감사하다.
오.
야, 나는 왜 이렇게 다 아들 같니?
아.
우리 대호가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커피차까지 오고 또 연예인들만 할 줄 알았더니 하긴 우리 대호가 요즘에 연예인보다 더 인기가 더 높다고 해야 될까?
어.
대호가 나에겐 지금 큰 빚이 있지.
어? 그래요? 뭐죠?
앞으로 한 죽을 때까지 대호가 나에게는 커피를 제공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내가 함부로 <laughs> 공개할 순 없지만 언젠가 대호가 한번 공개하리라 생각하면서.
오. 선배님이 생각하시기에 아나운서들에게 팬이란 어떤 존재일까요?
거칠게 표현하면 우리의 짐, 그만큼 우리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하나의 척도?
음.
왜냐하면 우리는 되게 공공의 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연예인하고는 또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를 좋아해 주시는 분이 더 많다는 거는 그만큼 더 공공의 영역에서 더 많은 기여를 해야 된다는 어떤 책임의 척도이지 않을까.
음.
짐이라고 생각할 만큼 무거운 무게감을 느껴야 되지 않을까.
아나운서국의 역사상 이런 일이 있었나요?
아, 진짜 이런 일이 있어?
아니, 왜 이렇게 기뻐하세요?
아,
아들내미 성공한 것 마냥.
예.
국장님으로서 뿌듯한 순간이지
완전
맞아.
않을까요?
완전
네.
그러니까요.
뿌듯하고 야 이게 무슨 일인가 싶기도 하고.
다들 느끼는 바가 많더라고요.
너네들도 다 있, 있는 거야 지금? 아니, 커피차 보내주실 만한 분들이 계셔?
아니, 커피차 좀.
아, 그, 그래.
부모님 정도?
커피 쿠폰 하나 정도는 보내주실.
그럴 일이 아니라 내가 우리 아나운서 잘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저런 걸 해야 되겠어.
예.
아 진짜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지금 저 우리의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저건 내가 해야 되는 일이야.
아니.
이게 바로 성공의 맛이군요.
관리 받으셨네. 살 빼셨어.
근데 얼굴이 좀 작아지신 것 같아요.
어, 진짜 연예인 다른가 보다.
지민이 많이 부럽구나.
나랑 같이 오늘 저녁 했는데 되게 가까운 선배였는데 멀게 느껴지는. 저거 먹어도 돼요?
대호 선배 커피차 보니까 기분이 어떤지.
저희는 사실 더 와닿는 게 오늘 저녁 출신이잖아요.
어,
큰 자극과 기감이 되신다.
커피차가 약간 진짜 연예인의 상징이잖아.
완전 그렇죠.
엠비씨의 역사상 최초다.
근데 대호 선배가 저랑 오늘 저녁 했잖아요.
어.
그때의 그 얼굴 색깔이랑 지금이랑 달라졌어.
관심과 사랑으로부터 오는.
사랑 수액인 거.
네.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선배님 오셨군요. <laughs>
뭐하니?
부장님 드셨습니까 커피?
아니, 아니 아직 안 먹.
식사하셨어요? 저쪽에 가면은 커피와 다양한 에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인터넷에 보니까 직장생활 잘하는 법 이런 거.
우연이다. MBC 역사상 과연 이런 일이 있었나.
없었죠. 처음이죠.
와.
지혜 선배님이 선배님 몰래 서프라이즈로 저런 거 보내시면 어떠실까?
아, 나 몰래. 우리 남편 화이팅!
우리 남편 화이팅! 너무 좋은데? 표정 지금 너무 좋은데?
네. 숨고 싶을 거예요.
상상만 해.
아. 나는 막 생일 파티 이런 것만 해도 막 너무 부끄럽고 숨고 싶거든요.
어.
생일 언제세요?
지혜 선배 이거 보시면 커피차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민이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었는데.
뭐 여자 소개?
아니요? 김민호 아나운서 근황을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나는 근데 모르, 모르는 데가 아니라.
모르 왜 동기잖아요.
민호가 우리 휴직했어요. 학업에 열중하기 위해서 잠시 좀 쉬고 재충전해가지고 석사 따고 좀 더 가방끈을 늘려서 오기로 해가지고 일 년 기다리고 있으면은 김민호 아나운서를 볼 수 있지
네.
네.
않을까.
질, 질문하고 어디 가셨어요?
뉴스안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
열심히 착실하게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내드리고.
음.
제가 일 년 차 때 엄청 욕 많이 썼잖아요. 본인의 그거를 쭉 밀고 가면 된다. 이렇게 큰 사랑도 받을 수 있고.
설렁설렁 해야겠다 이런.
무리하지 말자.
무리하지 말자.
아.
저는 근데 무리해요. 무리를 하면서 일을 해줘야 필요한 인력이 되기 때문에 누구나 무리해서 일하는 사원 좋아하지 않습니까, 팀장님?
음.
무리를 한다고 좋아하진 않습니다.
대호 아나운서님 좋아하시는 분들끼리 카카오톡 이렇게 오픈 채팅방 같은 게 있어요. 파리 올림픽 가시기 전에 처음으로 중계하시는 거니까 응원하는 겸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대호 선배 파리올림픽 가는 준비를 지금 편집 중에
아, 정말요?
네.
있었거든요.
너무 좋아하신다.
뉴스안하니 언제 나오시는지 맨날 맨날 기다리고 있어요.
아, 정말 대호 선배도 고생 많이 하셨어가지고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네, 맞아요.
실제로 보셨을 때.
이거는 진심 반응입니다.
너무 잘. 존재 자체가 잘생겼다.
아, 멘트까지 주옥 같으십니다.
와. 어떻게 이전에도 누군가를 이렇게 덕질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아나운서님이 처음이기는 해요. 이렇게 네, 가서 만나 뵙고 이러는 거는 처음이에요.
진심을 다해서. 예. 그럼 아직 그의 매력을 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김대호 아나운서의 입덕 모먼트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너무 많은데 하는 행동들이 굉장히 귀여워요. 이거는 제가 덕후 렌즈를 끼고 있어서 귀여워 보인다라고 누군가가 얘기하면 아니라고 부정은 못하겠는데 보다 보면 굉장히 귀여운 행동들이 많아요. 그거 외로 방송도 너무 항상 최선을 다해서 하셔가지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푹다행 촬영 갔다 오시면 얼굴 벌겋게 익어서 오시고 하잖아요.
네.
매 순간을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물론 당연히 다른 분들도 그렇게 방송을 하시겠지만 되게 감명 깊을 정도로 그 모습이 굉장히 좋은 것
음. 어.
연예인 덕질하고 또 다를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 스케줄 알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아,
가수나 배우나 소속사가 공지를 하던지 아니면 뭐 콘서트를 한다거나 무대 인사 같은 걸 한다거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서 실제로 보기가 편한데 스케줄에 공개가 전혀 되지
예, 하니까.
아, 그렇죠.
않는 분이잖아요. 검색을 해서 찾아다녀야 한다는 점?
뉴스 하나니를 원래 알고 계셨어요? 그럼 대호선.
네, 입사하시기 전부터 알고 있어요.
어,
MBC 아나운서란 어떤 존재이신지.
만나면 좋은 친구?
오.
어,
편안하고 조금 더 친근하게 보이고 MBC 아나운서들에 대한 애정이 좀 원래부터
오.
아, 정말요.
있던 사람이라서 다른 아나운서님들도 뉴스안하니 통해서 많은 매력을 볼 수가 있어서 매주 챙겨보려고 하거든요. 네, 김대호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선배님 무슨 기획사 사장 같으세요? <laughs> 선배님의 또 라이벌 아니십니까?
뉴스 하나에 출연해서 이제 대호를 꺾고 싶다. 라이벌은 아니고 건전한 자극을 주는.
어, 언젠가는 선배님도.
대호랑 나랑은 장르가 달라서 천만 찍은 배우들한테나 이게 보통 하는 거라서 앞으로 천만 대호라고.
<laughs>
<laughs> 올림픽 때 응원 많이 해주세요.
어.
어, 그럼요. 많은 지도와 편달.
대호 중계가 막힐 때마다 이 커피차 사진 보면서 용기 내고 그러지 않아요. 잘 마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정말 사장님 같으시네요.
고맙습니다. 지난번 저기 계시더니 왔다 갔다 하시네요. 안녕하십니까.
럭키범도 넘어서 오너범도. <laughs> 아니, 대호 선배가 이렇게 성공할 거라고 예상하셨나요?
대호 아니라 뭐 준상이도 마찬가지고 우리 방에 있는 누구라도 나는 MBC 아나운서 된 사람들은 슈퍼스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대호 같은 경우는 굉장한 그런 가능성과 매력을 갖고 있는데 올 게 왔다. 그런
<laughs> 기획사 사장님 전화 오셨습니다. 참 고마운 시청자분들이 많은데 요즘은 또 구독자분들이 댓글도 많이 적어주시니까.
음, 음. 이번에 뉴스 하나에 출연하고 럭키범도 되고 나서 성경 읽듯이 댓글을 읽, 읽습니다.
네. 어, 그 댓글 하나하나가 힘이 돼요.
아, 굉장히 은혜, 굉장히 은혜 받고 평생 아마 갖고 가지 않을까.
그죠?
너무 고맙고 행복하면서도 시청자들이 다 보고 있었구나. 앞으로 어떤 삶을 살게 될지 모르겠지만 댓글을 거울 삼아 하루하루 살아야 되겠다. 그런.
대호 선배에게도 응원 한마디.
우리의 슈퍼스타 김대호. 사실 이제 뭐 엠씨로서 이미 뭐 대한민국 최고인데 스포츠 캐스터로서도 시청자들의 사랑에 힘입어서 파리에서 그런 나진이랑 호흡을 맞춰서 개선장군처럼 돌아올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아나운서에게 팬은 어떤 느낌인가요?
왜 너 없어?
<laughs> 아니, 잠깐만.
우리 힘들고 지칠 때 진짜 힘이 됩니다. 너무 감사하죠.
커피차는 연예인들의 상징 같은 거잖아요. 특히 아이돌들의.
전혀 상상도 못했고 맨 처음에 해주신다고 했을 때도 안 하려고도 했었는데 이제 뉴스안하니 이제 콘텐츠도 해야 되고 왜냐면 다 이게 신세입니다.
어. 어.
갚아야 되는 거죠.
와. 어, 어떻게 갚아나갈 생각이세요?
공짜가 아닙니다. 더 열심히 방송 많이 하면 되지 뭐.
어. 선배님의 어떤 모습에 힘을 얻었다고 하시던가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변에서 같이 살아가는 사람, 아, 연예인처럼 막 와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아들, 동네 오빠 친근하게 느껴주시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사실 뉴스 하나니가 시작이었잖아요. 위대한 항해의 <laughs> 시작이었는데 뉴스안하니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음. 발원지 아니겠습니까? 저의 모습을 잊지 않게 잘 그려준 뉴스안하니 팀 너무 고맙고 MBC 아나운서들이 또 응원도 많이 해주는 채널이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소중한 채널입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쿠키를 이렇게 어 이거 약간 약간 이렇게
피피엘, 피피엘. 프로틴 쿠키 같은데요?
내가 만든 쿠키 한 번만 불러주면 안 돼요?
내가 만든 쿠키 너무 부드러워. 여기가. 촬영하면서 느꼈던 게 우리는 사실 직장 다니고 있으니까 팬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우리를 응원해 주시는 분 한 분 한 분이 정말 팬이구나.
맞아.
우리 구독자 한 분, 나를 응원해 주시는 또 한 분, 이 한 분 한 분을 절대 감사함을 놓치지 말아야겠다.
어디 뒤로 가, 뒤로 가! 선배님 좋아하는 사람 진짜 많더라고. 근데 솔직히 진짜 아, 알바 썼죠?
그러니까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 김준성 아나운서는 사랑을 언제 찾나요? 사실 저는 사랑을 찾지 않아요. 사랑을 끌려오게 하는 것이지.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걸로 충분합니다.